그때요 춘향과 이도령은 나이 어린 사람들이 부끄러움은 훨씬 멀리 하고 정만 밤속 들어 사랑가로 노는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에이, 아이씨고, 에이, 아이씨고, 아이씨고, 에이, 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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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어이, 에이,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아이씨고, 에이,
둥글둥글 수박 옷공기 때 때리고 강릉 백척을 부어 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정 옥떡 떡인간 진수로 먹으려느냐.
에이, 아이씨고,
아니 그것도 나는 실소.
에이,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에이,
동지지루지허니 외가지 산을 먹으려느냐.
에이, 쑥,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아마도 내 사랑아 헛도를 주랴 의행도를 주랴 귤변 사탕 의외와 덜 주랴.
아이씨고, 에이,
아마도 내 사랑 지금 털털 내 살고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
잘한다. 어이, 아이씨고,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길을 보자, 빵두두 서다 빗속을 보자.
어이, 아이씨고, 에이, 아이씨고,
아마도 내 사랑아.
에이,
이에 춘향아, 나도 너를 업고 놀았으니 너도 날 좀 업어다오.
아이씨고, 에이, 예,
도련님은 나를 가벼워서 업었지만 나는 도련님이 무거워 어찌 업어요.
에이, 아이씨고,
네가 널 다려 무겁게 업어달라느냐?
아이,
내 양팔을 네 어깨에 얹고 징검징검 걸어다니면 그 가운데에 좋은 일이 있지야.
아이씨고, 아이씨고,
춘향이도 아주 파급이 되어 낭군자로 업고 노는
에이, 아이씨고,
둥둥 내 낭군,
에이,
둥둥 내 낭군, 도련기 물러 보노니 줄 혼자가 절로 나 부용작약 모란 당화봉접이 졸시고 소상 동정 칠백리 일생보가 졸을 하로구나.
아이씨고,
둥둥 둥둥 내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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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달아 달아 밝은 나라 이야 어디 바꾸었도 충청이 멈춰있어 내일 나를 오지 말고 연연히 기밤 같이 이 모양 이 길대로 지 말게 허여다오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어둥둥 내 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세계는 웬 고개인가 구야 구보구보가 눈물이 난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 장팔 둥둥 뜬대 어기여차 얼야 뛰어라 노를 지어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